삼백오십팔 계단. 나는 세상에서 고향에 있기를 바란다. 당신은 세상에서 고향에 있기를 바란다. 당신은 세상에서 도피하려고 이곳에 온 것이 아니라 고향에 있으려고 왔다. 당신은 이것을 이해함으로써 자신의 공헌을 소중히 여길 것이고 그 공헌을 표현하는 데 온전히 몰두할 수 있을 것이다. 세상에 공헌하지도 않고 도피하는 것은 자신의 딜레마만 더 키울 뿐이며 자신의 선물을 열어보지도 전달해주지도 않은 채 영적 가족에게 되돌아갈 것이다. 그때야 당신은 세상으로 다시 돌아와야 함을 깨달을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세상에서 이루려고 계획한 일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니 기뻐하라. 당신은 지금 세상에 있으며 다시 들어오려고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 당신은 이미 세상에 와 있다. 그리고 여기까지 왔다. 당신은 이곳에서 자신의 운명을 완수할 수 있는 완벽한 위치에 있다. 당신은 이곳에 고향을 가져왔다. 씨앗 속에, 앎의 빛 속에 가져왔으며 그 씨앗이 지금 자라서 밖으로 싹이 나고 있다. 세상은 당신 고향이 아니지만 당신은 세상에서 고향에 있기로 되어 있다. 정각마다 이것을 생각하고 당신이 세상에서 얼마나 고향에 있기를 원하는지 깨달으라. 그리고 세상을 탓하거나 세상에서 그저 도피만 하는 것을 얼마나 바라지 않는지 깨달으라. 당신이 세상에서 고향에 있으면 당신은 저 세상으로 가서 더 훌륭한 방식으로 봉사할 수 있으며 세상이 당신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현실을 체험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은 후회나 분노, 실망으로 떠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행복과 만족을 느끼며 떠날 것이다. 그럼으로써 이곳에서의 당신 체험은 끝날 것이다. 그럼으로써 세상이 축복받을 것이고 세상에 있는 동안 자신과 세상을 축복한 당신이 축복받을 것이다. 깊은 묵상 연습에서는 고향이 당신에게 무엇을 뜻하는지 진지하게 숙고하라. 이 연습에서는 마음이 적극 참여한다. 지금 당신에게 제공되는 중요한 것들을 숙고할 수 있도록 마음을 활용하라. 당신이 오늘 개념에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응답할 것인지 이해하려면 오늘 개념과 관련해서 당신이 가진 생각을 모두 점검해 보아야 한다.
결정권은 당신에게 있지만 먼저 현재 당신 마음속에 담고 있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그럼으로써 당신 책임 범위 안에서 자신을 위해 적절하고 현명하게 결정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은 세상에서 고향에 있기로 되어 있다. 다른 사람들이 세상에서 고향을 느낄 수 있도록 고향을 가져오라. 그럼으로써 세상은 축복받게 된다. 왜냐하면 세상은 더 이상 따로 떨어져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이다. 오늘 세상에서 도피하지 말고 세상에 봉사하기 위해 세상에 현존하라. 삼십 분 연습 두 차례와 시간 연습.